원전 3기와 맞먹는 20조 원 규모의 추자도 해상풍력 발전사업. 당초 제주도는 지난달 중으로 사업자 공모를 진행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관리기관인 제주에너지공사는 아직 사업자 공모를 내지 않고 있습니다. 뭐가 문제인 걸까? 제주도가 공공추도 2.0 풍력 개발에 맞춰 지난해 12월 새로 마련한 고시를 살펴봤습니다. 사업자 공모 과정에서 풍력 자원 계측 자료의 적정성 여부를 평가하게 돼 있습니다. 추자도 해상풍력 사업을 하려면 풍황 계측 자료를 가지고 있는 노르웨이 국영기업 에퀴노르만 공모에 참여할 수 있는 겁니다. 제주에너지공사의 법률 자문에서도 특정 참여자만 풍황 자료를 확보한 가운데 사업자 공모를 할 경우 공정성이 훼손돼 법적 분쟁에 휘말릴 우려가 있다는 판단이 나왔습니다. 이 문제가 논란이 되자 제주도는 실측 풍황 데이터 대신 위성 자료로도 사업자 공모에 참여할 수 있도록 고시 개정에 나선 겁니다. 고시 개정 협의 과정에도 제주도와 에너지공사 간 이견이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